대법원 2025년 2월 13일 선고 2022 55606 판결. 사건명 증여세 부과처분 취소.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규칙 제15조 제3항 제1호 괄호 규정에서 정한 새로운 공동주택가격이 고시되기 전에는 직전의 공동주택가격의 의미. 평가 기준일인 증여일 당시에 이미 고시되어 있는 공동주택가격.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2020년 12월 22일 법률 제17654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60조 제1항 제2항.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2020년 2월 11일 대통령령 제30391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제49조 제1항 제4항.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규칙 2019년 3월 20일 기획재정부령 제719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상증세법 시행규칙이라 한다. 구상증세법 시행규칙 제15조 제3항 제1호의 문언과 체계 및 구상증세법 시행규칙 제15조 제3항 제1호 중 괄호 규정의 취지는 새로운 공동주택 가격이 고시되지 아니한 상태에서 증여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이미 고시되어 있는 공동주택 가격 중 시가에 근접하다고 볼 수 있는 전년도의 공동주택 가격을 적용하여 유사재산 해당 여부를 판정하도록 함으로써 법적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도모하려는 데에 있는 점 등을 종합하면 위 괄호 규정에 새로운 공동주택 가격이 고시되기 전에는 직전의 공동주택 가격은 평가 기준일인 증여일 당시에 이미 고시되어 있는 공동주택 가격을 의미한다고 해석함이 타당하고, 그 문언과 달리 증여일 이후에 증여일이 속한 연도의 공동주택 가격이 새로 고시된 경우에는 그 공동주택 가격을 의미한다고 볼 수는 없다. 대법원 2025년 2월 13일 선고 2022 57503 판결. 사건명 지역자원시설세 경정청구 거부 처분 취소. 1. 구지방세법 제142조 제1항 제1호에서 정한 지역자원시설세 과세 대상인 화력발전에 이른바 부생가스, 고로가스, 코크스가스, 파이넥스가스, 부생가스와 같이 화석연료가 연소되어 발생한 물질을 이용한 발전이 포함되는지 여부. 적극.
구지방세법 2019년 12월 31일 법률 제1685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지방세법 제141조, 제142조 제1항 제1호, 제143조 제6호, 구지방세법 시행령 2020년 12월 31일 대통령령 제31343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지방세법 시행령 제136조 제6호의 문언, 체계 및 취지. 화력발전의 사전적 정의가 화석연료의 연소로 얻은 열에너지를 기계에너지로 변환함으로써 전기에너지를 얻는 발전을 의미하는 점. 화석연료 등을 사용하여 제철하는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가스인 고로가스, 코크스가스, 파이넥스가스, 이하 통틀어 부생가스라 한다. 부생가스를 연료로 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이른바 부생가스 발전소가 전력 생산에 이용하는 부생가스는 모두 화석연료인 유연탄과 코크스가 연소되어 발생한 것이고 그 주성분 또한 유연탄과 코크스에서 유래한 것인 점. 부생가스를 이용한 발전은 부생가스를 연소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이는 일반적인 화력발전의 방식과 동일한 점 등을 고려하면 지역자원시설세 과세 대상 화력발전에는 화석연료 그 자체를 이용한 것뿐만 아니라 부생가스와 같이 화석연료가 연소되어 발생한 물질을 이용하는 것도 포함되고 부생가스를 화석연료와 구별되는 독립된 연료로 보아 부생가스를 이용한 발전이 화력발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볼 수는 없다. 2. 화석연료 등을 사용하여 제철하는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가스 중 고로가스와 파이넥스가스를 이용한 발전 및 스팀 터빈을 이용한 발전도 구지방세법 제142조 제1항 제1호에서 정한 지역자원시설세 과세 대상인 화력발전에 포함되는지 여부. 적극. 구지방세법 2019년 12월 31일 법률 제16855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지방세법 제141조, 제142조 제1항 제1호, 제143조 제6호, 구지방세법 시행령 2020년 12월 31일 대통령령 제31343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지방세법 시행령 제136조 제6호의 문언, 체계 및 취지, 화력발전의 사전적 정의, 화석연료 등을 사용하여 제철하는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발생하는 가스인 고로가스, 코크스가스, 파이넥스가스, 이하 통틀어 부생가스라 한다. 부생가스의 생성 과정 및 주성분. 부생가스 발전소는 부생가스를 연소하여 발생한 화력으로 가스터빈을 돌려 전력을 생산하고 가스터빈에서 나온 배기가스열을 배열 회수 보일러에 통과시켜 발생한 증기로 스팀터빈을 돌려 전력을 생산하는데, 스팀터빈을 이용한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배기가스열도 부생가스의 연소로 인하여 발생한 열 에너지에 해당하는 점. 스팀터빈을 이용한 발전은 가스터빈을 이용한 발전과 시간적, 공간적, 시설적으로 밀접하게 이루어지고 가스터빈의 효율을 보완하기 위한 것인 점 등을 고려하면 부생가스 중 고르가스와 파이넥스가스를 이용한 발전 및 스팀터빈을 이용한 발전도 지역자원시설세 과세 대상인 화력발전에 포함된다. 대법원 2025년 2월 13일 선고 2023-2 416 59 판결. 사건명 양도소득세 부과처분 취소. 9. 국세기본법 제81조의 15 제1항이 정한 과세 예고 통지 대상에 해당하는 경우 과세관청은 국세 부과 제척기간 만료일까지 기간이 3개월 이하인 때에도 과세 예고 통지를 하여야 하는지 여부. 적극. 절차적 정당성이 상실되지 않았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과세 예고 통지 없이 이루어진 과세 처분은 위법한지 여부. 적극. 및 이때 특별한 사정의 존재에 관한 증명 책임. 과세관청. 9. 국세기본법 2020년 12월 29일 법률 제17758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9. 국세기본법 제81조의 15 제3항은 각 호에서 과세전 적부심사를 거치지 않아도 되는 예외 사유를 규정하고 있는데 제3호 이하 제3호 규정이라 한다. 제3호 규정에서 과세 예고 통지를 하는 날부터 국세 부과 제척기간의 만료일까지의 기간이 3개월 이하인 경우를 들고 있다. 다만 조세법규에 대한 엄격 해석의 원칙. 9. 국세기본법 제81조의 15 제1항 제2항 제2호 제4항 제8항 제9항 국세기본법 시행령 제63조의 15 제4항의 문언과 체계, 과세 예고 통지의 기능 등에 비추어 보면 제3호 규정을 과세전 적부심사를 넘어 과세 예고 통지에 대한 예외 사유로까지 확장 해석할 수는 없으므로 과세관청은 구국세기본법 제81조의 15, 제1항이 정한 과세 예고 통지 대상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국세 부과 제척기간 만료일까지 기간이 3개월 이하인 때에도 과세 예고 통지를 하여야 하고, 과세 예고 통지 없이 이루어진 과세 처분은 이로 인하여 절차적 정당성이 상실되지 않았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위법하다고 보아야 한다. 상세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헌법 제12조 제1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적법 절차의 원칙은 형사소송 절차에 국한되지 아니하고 모든 국가작용 전반에 대하여 적용되므로 세무공무원이 과세권을 행사하는 경우에도 적법 절차의 원칙을 준수하여야 한다. 또한 조세법률주의의 원칙상 조세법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문대로 엄격하게 해석하여야 하는 바, 이는 납세자의 실체적 권리뿐만 아니라 절차적 권리를 보장하는 국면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둘째, 구국세기본법 제81조의 15 제1항은 각호 사유 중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과세관청의 과세 예고 통지 의무를 규정하면서 이를 생략할 수 있는 어떠한 예외도 두고 있지 않다. 또한 제2항 본문 및 제2호는 과세 예고 통지를 받은 날부터 30일 이내에 과세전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는 한편 제3항 제3호에서 과세 예고 통지를 하는 날부터 국세부과 제척기간 만료일까지 기간이 3개월 이하인 경우에는 과세전 적부심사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는 취지로 규정함으로써 제3호 규정의 예외 사유로 인정되기 위한 요건으로 과세 예고 통지 실시를 전제하고 있다. 이는 관세법 제118조 제1항 단서 제1호에서 이러한 경우 과세 예고 통지를 생략할 수 있도록 명문으로 정한 것과 대조된다. 셋째, 과세 예고 통지는 주로 과세전 적부심사의 선행 절차로서의 의미를 가진다. 즉, 과세 예고 통지는 과세관청이 조사한 사실 등의 정보를 미리 납세자에게 알려줌으로써 납세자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준비하여 과세전 적부심사와 같은 의견 청취 절차에서 의견을 진술할 기회를 가짐으로써 자신의 권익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처분의 사전 통지로서의 성질을 가진다. 그러나 제3호 규정에 예외 사유가 있어 과세전 적부심사를 거치지 않아도 되는 경우에도 과세예고 통지를 받은 납세자는 과세 처분 전에 과세관청에 자신의 의견을 사실상 전달함으로써 과세 처분의 오류를 미리 바로잡을 기회를 가질 수 있고 조기 결정 신청권을 행사함으로써 가산세를 줄이는 이익을 누릴 수도 있는 등 과세전 적부심사 외에도 과세 예고 통지에 관한 일정한 절차적 이익을 가진다.
넷째, 이상에서 살펴본 세법의 문언에 기초한 엄격 해석의 원칙, 과세 예고 통지 생략에 관한 법률적 근거의 부존재, 과세전 적부심사 청구 외에도 납세자가 과세 예고 통지로 누릴 수 있는 절차적 이익 등에 비추어 볼 때 과세 예고 통지에 관한 절차적 권리가 주로 과세전 적부심사에 결부된 것임을 감안하더라도 과세전 적부심사에 관한 제3호 규정의 예외 사유를 들어 과세 예고 통지를 생략할 수 있다고 쉽사리 해석하여서는 안 된다. 다섯째, 다만 과세관청의 귀책 사유 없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국세 부과 제척기간의 만료일이 매우 임박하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과세 처분에 앞서 과세 예고 통지를 할 시간적 여유가 거의 없고 과세 예고 통지를 하더라도 납세자가 누릴 절차적 이익도 거의 없는 등 과세 예고 통지를 생략하더라도 절차적 정당성이 상실되지 않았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과세 예고 통지를 하지 않았다는 점만으로 과세 처분이 위법하게 된다고 평가하기는 어렵다. 이러한 특별한 사정의 존재는 과세관청이 증명하여야 한다. 대법원 2025년 2월 13일 선고 2024-2 554 26 판결. 사건명 양도소득세 경정거부처분 취소. 국내에 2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신규 주택을 취득함으로써 3주택이 되었다가 종전의 주택 중 1주택을 처분하여 2주택이 된 경우 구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1항 제1호에 따른 양도소득세 비과세 대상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구소득세법 2021년 12월 8일 법률 제18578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소득세법 제89조 제1항 제3호. 구소득세법 시행령 2022년 5월 31일 대통령령 제32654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 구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제1항 제11항 제155조 제1항 제1호의 문언 내용과 체계, 입법 취지 및 조세법률주의의 원칙상 과세요건이거나 비과세 요건 또는 조세감면 요건을 막론하고 조세법규의 해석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문대로 해석할 것이고 합리적 이유 없이 확장 해석하거나 유추 해석하는 것은 허용되지 아니하는 점 등을 종합하면 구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1항 제1호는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신규 주택을 취득함으로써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된 경우를 전제로 한 규정으로 보아야 한다.
따라서 국내에 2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신규 주택을 취득함으로써 3주택이 되었다가 종전의 주택 중 1주택을 처분하여 2주택이 된 경우는 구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1항 제1호에 따른 양도소득세 비과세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다.